주변에서 도와주는 귀인들이 들어오는 달이에요. 사람들로 인해서 인꽃이 핀다고 그래요. 돈 버는 것도 좋고 놀러 가시는 것도 좋고 동창 만나는 것도 좋지만 감기조차도 몸살 감기조차도 길게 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3월달 운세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데 이번 시간에는 입묘, 범띠하고 토끼띠입니다. 범띠가 이달에는 3월달 이달에는요 육해가 들어와서 몸수가 안 좋으라고 했어요. 감기에 앓든지 아니면은 그동안에 지병으로 내가 아팠던 게 뭐 무릎이 아파, 팔이 아파, 아니면은 머리가 아파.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에 내가 가장 약했던 부분에 대해서 더 악화되라는 운세거든요. 내 몸수에서. 이달에는 감기라도 되게 오래 가요. 몸수로 치고 들어오니까 되게 오래 가라는 운세고요. 빨리 끝나니까 약 먹어도 잘 안 나서요. 내가 하다못해 뭐 팔이 아파, 다리가 아파, 눈이 아파, 어디가 아파도 이렇게 약을 먹어도 빨리빨리 안 나서 약효가 없어요. 이렇게 몸수가 아픈 달에는요. 내가 뼈가 그동안에 안 좋아서 근데 올해 이달에는 너무 그것이 더 심해졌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그냥 약을 먹고 주사 맞으면 금방 괜찮아야 되는데 길게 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감기조차도 몸살 감기조차도 길게 가니 이것이 문제로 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심하는 게 제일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어쨌든 간에 범띠이신 분들 이달에는 돈 버는 것도 좋고 놀러 가시는 것도 좋고 동창 만나는 것도 좋지만 많은 사람 만나는 곳은 가지 마라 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감기에 놀러 아직까지 코로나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방송이 너무 많으니까 안 나와서 그렇지 코로나도 아직까지도 많이 있어요. 코로나 환자들도요. 그러니까는 내가 조심하라고 하는 거예요. 나 조심이 가족을 위하는 조심이면 한 사람이 건강을 조심하는 게, 돈은 작년보다는 범띠신 분들이 올해는 낫죠. 조금씩 조금씩 훨씬 나아지죠. 그리고 일거리도 많아지고요. 내가 하다못해 농사 짓는 분들도 일도 많아지실 거고 올해는 그래요. 일이 많으면 뭐예요? 돈을 벌어요, 그만큼. 그래서 올해는 범띠가 나쁘진 않은데 이 건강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3월달에 아시겠어요? 이렇게 해서 범띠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입니다. 자, 토끼띠가 3월 달에는 뭐가 있느냐면은 이제 뭐 자영업을 하신다든가 이런 분들은 좀 장사 좀 준비하시고 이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주변에서 아예 어떻게 오셨어요? 그래서 말이라도 걸고 나를 도와주고 먹을 거라도 같이 그냥 물이라도 한 잔 같이 나눠 먹을 수 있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귀인들이 들어오는 달이에요. 이성간에도 내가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3월 달에는. 화개가 들어오면 뭐가 있어요? 사람들로 인해서 인꽃이 핀다고 그래요. 그것이 도화꽃하고 인꽃, 이 화개하고 꽃은 또 틀립니다. 그 천기가들은 인꽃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어디 가서든지 간에 내가 좋은 인상을 받게 되고 좋은 사람들이 내 곁에 많이 남는다라고 생각. 그래서 하다못해 분식집을 해도 사람이 많아지는 거예요. 저는 제가 화개가 들어오는 달에는 상담하는 게 훨씬 많아져요. 손님도 굉장히 많이 예약이 되고 막 바빠요. 토끼띠이신 분들은 이달에 굉장히 좋은 인연으로 많은 일들이 내가 도움으로 나를 도와주는 일로 굉장히 괜찮아진다 그래요. 대신 그 구설수는 조심하세요. 사람이 많이 모이고 사람과 사람 간에 항상 잔잔하게 이렇게 막 찌끌찌끌 많이 모이잖아요. 그리고 많이 따르잖아요. 많이 나를 위해서 많이 주변에서 모여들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사람 사이에서 말 조심하셔야 돼요. 구설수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거 하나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입묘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진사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